안녕하세요, 한올스입니다. 오늘은 기초 영상 두 번째 시간으로 지난번에 올려드린 사슬뜨기에 이어 짧은뜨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짧은뜨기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짧은뜨기는 무늬를 만들기 위해 사용하는 가장 기본적인 뜨개 기법입니다. 짧은뜨기는 다른 뜨개 기법보다 단단한 느낌을 만들고 싶을 때 사용하면 좋은 기법입니다. 짧은뜨기의 무늬는 앞 뒷면이 똑같은 무늬입니다. 짧은뜨기의 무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짧은뜨기만 가지고도 여러 가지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늘은 연필 잡듯이 잡을 거고요. 실은 오른손 집게손으로 잡아서 왼손 애기손 사이에 끼운 다음에 이렇게 손바닥을 거쳐서 중간 가운데 손가락에 얹어서 엄지로 눌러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사슬뜨기를 해볼게요. 한 바퀴 팽 돌려준 상태로 꽈배기 모양을 엄지중지로 잡아요. 처음 사슬뜨기 한 코는 쭉 잡아당겨서 이건 코로 사용하지 않을 거고요. 여기서부터 사슬뜨기를 한번 감아서 하나, 다시 감아서 둘, 또 셋. 저는 총 15코를 뜰 거예요. 높이 올라가는 것까지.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s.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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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 wouldn't go? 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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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 wouldn't go? Up on the housetop, click, click, click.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good.
15개가 끝났고요. 자, 짧은뜨기는 우리가 처음 기둥 사슬 하나만 사용해요. 그래서 한 코 옆에 두 번째 코에다 바늘을 꽂아주세요. 자, 이렇게 꽂을 때 요 체인 뒤에 사슬 걸린 게 두 가닥이 바늘에 걸려 있을 때가 안정감 있는 거고요. 뒤에 거를 실을 이렇게 걸어서 빼줄 겁니다. 뺐더니 여기에 바늘에 하나, 두 가닥이 걸려 있어요. 이거를 한 번 감아서 두 개를 다 빼주는 걸 우리가 짧은뜨기라고 해요. 다시 지금 여기는 했어요. 두 번째 코는 바로 옆에 코에다 또 지금 들어간 것과 안 들어간 거 보이실 거고요. 바로 옆에 코에 다시 바늘을 넣을 때 이렇게 한 가닥만 넣으면 지금 이게 잘못돼서 불안정해요. 될 수 있으면 두 가닥을 바늘에 꽂아서 뒤에 걸 걸어서 뺀 다음에, 자, 두 가닥이 바늘에 걸려 있는 거를 한 번 감아서 다시 두 개를 다 빼줬어요. 두 코를 했고요. 세 번째도 바로 옆에 코에다 바늘을 끼워서 뒤에 거 살짝 걸어서 뺀 후에 두 가닥일 때 한꺼번에 빼주는 게, 자, 이 모양이 짧은뜨기라는 거예요. 제가 끝까지 이제 짧은뜨기를 한 줄 해보겠습니다. 조금 속도가 빨라지더라도 조금 천천히 봐주세요. 끝까지 제가 했어요. 마지막까지 짧은뜨기를 했고요. 자, 여기 보시면 한 줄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지금 이제 끝까지 갔으니까 높이를 올라갈 때 우리는 사슬뜨기 한 코를 해줄 거예요. 그런 후에 방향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려줘야 예쁘게 나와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한 코, 두 코 이렇게 쏙쏙 들어간 게 보여요. 사슬뜨기는 이거지요. 이 코가 사슬 한 코, 옆에 아랫단 짧은뜨기 떠준 이곳에다 바늘을 또다시 끼워보면, 자, 여기서 보실 때 여기 바늘에 지금 끼운 것도 이렇게 두 가닥이 보여요. 잘 보시면 두 가닥. 두 가닥이 안정감 있게 걸렸으면 다시 바늘에 감아서 뺀 후에 이 노란 바늘에 껴있는 게 지금 두 가닥이 있죠? 한꺼번에 다 빼주세요. 두 번째 단에 짧은뜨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 코에 했고 두 번째 코에 다시 바늘을 넣어서 살짝 걸어서 빼면 두 가닥이 됐어요. 또다시 두 개 한꺼번에 빼줄 거예요. 자, 세 번째 코 바늘을 끼우고 걸어서 뺀 후에 두 가닥을 한꺼번에 빼줄 거예요. 이런 순서로 저는 이쪽 끝까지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짧은뜨기는 조금 헷갈리는 게 뭐냐면요, 어디가 끝인지를 우리가 잘 찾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약간 두 개가 겹쳐져 있는 코 끝에 보시면 여기에 마지막 코가 있어요. 이것도 바늘을 이렇게 꽂아주면 두 가닥이 한꺼번에 껴져 있는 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거를 한번 감아서 빼고 다시 두 개를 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단이 됐는데 혹시라도 내가 잘했나 하고 살펴볼 때는 아래 우리 처음 했던 코가 처음에 15코에서 기둥코 세우면서 14코의 짧은뜨기가 된 거예요. 그럼 두 번째 단도 여기서 세어보세요. 이렇게 하나, 둘 해서 총 14코가 됐는지 확인하면 아, 끝까지 되었구나. 이렇게 처음에 몇 단 정도는 세어가면서 하는 게 더 도움이 되세요. 안 그러고 그냥 쭉 하다 보면 기울어들 수 있거든요. 그러면 저는 여기 끝에까지 왔으니까 또 다음 줄을 위해서 높이 올리는 거 사슬뜨기 한 코를 해줄 거예요. 그리고 방향을 돌려서 처음 사슬뜨기 아래에 있는 이 아랫단 코에다 바늘을 자, 여기서도 꽂았어요. 그러면 두 가닥이 바늘에 걸려 있는 거 보여요. 이렇게. 그리고 감아서 당겨주고 바늘에 껴있는 두 가닥을 한꺼번에 다 빼줄 거고요. 다시 또 끼울 때도 꼭 끼우고 나서 두 가닥이 걸렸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감아서 다시 뺀 후에 바늘에 걸려 있는 거, 그쵸? 여기 끼워 있는 거 두 가닥을 한꺼번에 빼주고, 이런 식으로 제가 높이를 이제 보통 한 10cm 조금 넘게까지 뜰 거예요. 반복해서 짧은뜨기를 10cm 넘게 뜬 후에 마무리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짧은뜨기를 처음 시작해서 총 숫자를 셌더니 15줄이에요. 근데 여기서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요. 짧은뜨기는 이 줄이 지금 첫 줄이에요. 돌아오는 줄은 볼록하게 튀어나와서 두 번째 줄이고요. 그럼 다시 세 번째 줄은 사이가 쏙 들어가 있는 느낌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네 번째 줄은 다시 살짝 튀어나온, 이렇게 볼륨감이 튀어나온 느낌처럼 보여지고요. 우리가 한 단, 두 단이란 숫자를 셀 때 여기서 보면 분명 이게 한 단인데 여기서 요 모양까지가 한 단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주의하셔야 될 게 지금 이게 첫 줄, 한 단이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돌아오는 게 살짝 이렇게 볼륨감 있게 올라와 있어요. 돌출되어 있는 모양이 두 줄이고요. 세 번째 줄은 다시 시작해서 또 쏙 들어간 느낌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 줄도 돌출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안뜨기로 모양되어 있는 게 약간 이렇게 돌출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겉뜨기라고 보여지는 게 이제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는 부분이죠. 근데 이게 다시 이렇게 뒤집어주면 똑같은 모양인데 이 방향만 바뀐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짧은뜨기는 안팎이 별로 구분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양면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래서 앞면은 이쪽이긴 하지만 우리가 이거를 찾아낼 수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마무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틀려질 수 있고요. 저는 15줄을 다 떠서 이 실은 이제 여기서 끊어주고 우리 이제 테두리를 한번 해볼 거예요. 마지막에 끊을 때도 짧은뜨기를 완성한 후에 사슬뜨기를 하나 꼭 마무리하기 전에 해주세요. 해주고 나서 여기를 잘라줄 거예요. 그리고 이걸 쏙 빼면 이게 매듭이 이렇게 묶여지죠. 그래서 그냥 놔둬도 풀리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는 아크릴 성분으로 실이 뜨면 원래 이렇게 살짝 붕 뜨기도 하고 이렇게 울어요. 잘못된 거 아니니까 만약에 이게 불편하시면 스팀 다리미로 살짝 꾹 눌러주시면 편편해지니까 그렇게 하시고, 저는 이제 배색 실을 넣어 볼 거예요. 자, 이 실로 갖고 우리 테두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테두리는 지금 제가 요 아래쪽에서 실을 연결할게요. 근데 연결할 때 우리 사슬뜨기 하는 거 아시죠? 이렇게 돌려서 사슬뜨기 한 코를 만들었어요. 실을 묶어주는 방법인데 새로 연결할 때 이렇게 인위적으로 묶지 마시고 이렇게 사슬뜨기 코를 만들어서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쯤에서 연결하고 싶다 하면 코에다가 바늘을 꽂았어요. 그리고 만들어 놓은 사슬뜨기를 끼워서 살짝 당겨주면 자, 어느새 연결이 됐고 풀리지 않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사슬뜨기 하나 해줄 거고요. 같은 장소에다가 짧은뜨기를 한 코 해줄 거예요. 자, 사슬뜨기를 또 하나, 둘, 세 개를 해서 끝에 약간 풀이를 주려고요. 자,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모양이 살짝 생겼어요. 그리고 다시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할 거고요.
한 코 건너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들어가 있는 게 코고 여기 바로 옆에가 한 코 건넌다는 거는 두 번째로 간다는 거죠. 그렇게 잘 기억하시고 짧은뜨기 해줬습니다. 조금 빨리 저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요 끝에 모서리쯤 왔어요. 한 코 건넜더니 맨 끝에 꽂게 되어 있죠. 자, 이곳에다 짧은뜨기를 했어요. 똑같이 하나, 둘, 세 개를 했는데 이 모서리 부분을 돌아가거나 이럴 때는 똑같은 코로 하면 여기가 조금 당겨져서 울 수 있어서 같은 코를 사슬 3개 해놓고 한 번 더 같은 장소에 넣어주시면 요 끝이 살짝 모서리가 생겨져요. 이런 것들 조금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세요. 사슬 3코 다시 할 거고요. 옆면이 나왔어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도 좀 전에 제가 이게 한 단입니다, 두 단입니다 라는 걸 말씀드렸고, 여기서 보시면 바로 옆에 코처럼 생긴 거 한 단 높이, 두 단 높이까지 가면 이것도 우리 숫자 한 코 옆에다 꽂으세요와 같은 방법이에요. 잘 보시고 자, 한 코 옆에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지금 보여지는 거 한 코, 그 다음 두 번째 코에다가 또 짧은뜨기 할 거예요. 옆면도 같이 생각하고 코라고 생각하고 하나 옆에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제가 한 바퀴를 이제 다 전체적으로 사면을 돌았어요. 그래서 이쪽 마지막 모서리에 와서는 우리가 사슬뜨기를 10개를 할 거예요. 좀 전엔 우리 3개씩 했지만 그러면 제가 하나, 둘, 3개 했고요. 그리고 같은 장소에 똑같이 꽂아줄 거고요. 이거는 이렇게 수세미 지금 이렇게 만들어진 건데 고리 만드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사슬 3개 하고 마무리를 할 때는 항상 아까 처음에 우리 짧은뜨기 되어 있던 이곳에다가 짧은뜨기 코 끝에다가 바늘을 꽂아요. 이렇게 꽂은 후에 한꺼번에 다 쏙 빼면 높이가 같아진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하고 사슬을 또 하나 한 후에 여길 잘라줄 거예요.
그리고 이곳에 있는 모든 매듭들 이제 한번 매듭 정리하는 거 여기서 또 한번 배워볼게요. 자, 보세요. 여기 짧은뜨기 코가 뒤에 보면 이렇게 뭉쳐져 있는 곳 있어요. 이런 곳에다가 실을 한번 살짝 이렇게 감을 때 편하게 감아주시고 빼주세요. 또다시 아랫면에 보면 이렇게 공간이 있고 짧은뜨기가 있어요. 뒤쪽에 잘 걸리는 것 이렇게 바늘을 지금 보시고, 자, 이곳에다 한번 살짝 바늘에 감아서 당겨주시고 이렇게 곳곳에 있는 매듭을 다 정리를 해줄 거예요. 지금 이거는 좀 진한 색깔이지요. 그러면 바로 밑에 짧은뜨기 있는 곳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살짝 당겨주시고 이렇게 뒷면에 숨길 수 있는 곳에다가 각각 다 숨겼어요. 이렇게 해서 저는 짧은뜨기와 오늘 배운 짧은뜨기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사슬뜨기를 가지고 예쁜 수세미를 완성해 봤어요. 제가 먼저 만들어 놓은 걸 보시면 이거는 제가 살짝 스팀 다림으로 눌러놨어요. 편안하게 펴지라고. 지금 방금 만든 것도 여러분들이 스팀 다림으로 살짝 눌러주면 예쁘게 만들어질 거예요. 여기까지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